자, 베이비 도지 소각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나타나는 사이트인데, 자, 방금 31분 전에, 자, 베이비 도지코인 3,340달러, 예, 하나로 하면 한 400만원, 9조 개를 소각했고 약 한 400만원 소각됐네요. 지금 이게 31분 전이죠. 예, 31분 전에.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 베이비 도지 holder, 자, 지금 베이비 도지 holder들은 지금 방금 53명이 신규 보유자 확보했고, 총 그 다음에 holder가 지금 160만 명 정도 홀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도지.
베이비 도지 뚜루루뚜루. 2021년 7월 1일 일론 머스크가 올렸던 이 트위터 기억하시나요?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가 올린 이 트윗 하나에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밈코인이 탄생했다면서 베이비도지를 사들였고 베이비도지는 개코인 3대장 중 하나로 등극했죠. 이름처럼 베이비도지코인은 오리지널 도지코인의 자식코인으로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새로운 밈코인인데요. 유통량이 무려 12경. 게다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위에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사용이 가능해서 거래는 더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실제 바이낸스 거래소에 베이비도지 코인이 상장될 수 있다는 기대감 속에서 이 베이비도지의 상승 기세가 이어질지 주목되는 상황. 과연 베이비도지 가격이 1센트를 넘는 날이 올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받는 법을 거두절미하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모두가 airdrop을 받는데 나 혼자 받지 않으면 그거야말로 손해겠죠. 베이비 도지코인 재단에서는 holder에게 정기적으로 airdrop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auto reflection이라는 건데요. 각각 거래 5%가 토큰 holder에게 재분배된다고 하죠. 그리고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더 많은 베이비 도지코인을 수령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 지갑에 보관하기만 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비트겟에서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을 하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마지막 줄을 보시면 Centralized exchanges may not apply tokenomics 라고 나와 있죠. 중앙화된 거래소는 airdrop tokenomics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베이비 도지코인 재단에서는 정기적으로 airdrop을 해주는데 반면 여기에 관련한 재량은 각각 거래소 몫이라는 거예요. 그럼 airdrop을 어디서 하냐? MEXC 거래소에서 합니다. 현재 MEXC 거래소는 영상 하단 링크로 가입만 하셔도 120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슈팅스타 코인 공부방에서 airdrop을 받고 있는 리스트고요. 이분은 1월 6일부터 매주 airdrop을 적게는 3천만 개, 많게는 8,800만 개 airdrop 받고 있네요. 이분은 2월 1일에 1억 7천만 개 airdrop을 받았습니다. 이분들 뿐만이 아니라 슈팅스타 코인 공부방 인원들 대부분은 MEXC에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을 받고 있고요. 그럼 MEXC에서 airdrop 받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 간단합니다. 그냥 MEXC에 베이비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됩니다. 한마디로 MEXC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옮기면 된다는 소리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앙화된 거래소가 airdrop에 대한 재량권을 가지고 있고요. MEXC에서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해주니까요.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airdrop을 받기 위해서 MEXC에 최소 50달러치의 베이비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됩니다. 쉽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물어볼 수 있을 텐데요. 그럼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 MEXC에서 사라고 하지 왜 비트겟에서 사라고 하냐 하실 텐데요. MEXC는 국내 거래소와 travel rule이 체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업비트와 빗썸 등의 거래소와 바로 코인 전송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MEXC를 사용하시려면 업비트에서 비트겟을 거치고 비트겟에서 MEXC로 코인 전송을 해야 해요. 오늘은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